라고 하는 것은 기쁠 은자를 보면은 도끼 근자에다가 하품 은자니까 도끼를 들고 하품이라면 입에서 기운이 뭐 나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와 하고 함성을 지르는 소리가 돼요. 도끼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상징? 그냥 남자 아니죠. <laughs> 아비의 상징. 한 집안을 책임지고 있는 남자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집안을 책임지고 있는 이 남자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항상 가까이 들고 다닐 것이 바로 뭐다? 도끼가 되고, 다만 집안 방문 바깥에는 항상 두어라 라는 것이 바로 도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도끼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일을 한 것이 되는 거죠. 일을 해서 뭐 짐승을 잡았거나 뭔가를 해서 크게 공이 있어서 그 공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주라고 하는 것은 작을 요자가 되는데 여기 원 글자는 뭐냐면은 사람들이 하나 사람들이 이렇게 줄지어서 잔뜩 서서 이거예요. 서서 뭐 하는 건가요? 이거죠. 요게 무슨 상이라 그랬죠 아까? 지천태상이죠. 하늘과 땅이 사귀어서 여기서 만물을 내는 것이 바로 요게 되는 거죠. 만물을 내는 것이 바로 물이 있어야 되는 것이 큰 것이 되고, 그 땅 속에 양기운이 가득 차 있는 것이 자 봄이 되고, 그래서 봄을 지나서 쭉 가면 가을이 되면은 뭐 할 수가 있다? 자, 공이질을 하는 거죠. 절구용자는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온 것들을 빻는 것이 되고, 그거에 대해서 받드는 것을 바로 뭐라고 한다? 받들 봉이 되는 것이 되고, 이거는 두 손 맞잡고 이렇게 해서 하늘을 우러러서 감사합니다 라는 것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모여가지고 하늘에게 뭐예요? 감사합니다 하고 아뢰는 겁니다. 고하는 거죠. 신에게 바로 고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기쁜 일이 있으면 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야? 사당에 나아가서, 그죠? 고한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원뜻은. 그래서 흔주, 좋은 일이 있으면은 사당에 고하고, 그 다음에 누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요. 누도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죠. 쌓일 누자라기도 합니다. 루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실을 잘 때 그 생사건 뭐건 간에 실을 쫙 감는 거죠. 그 다음에 삼배 같은 경우도 이제 실을 계속 이어가지고 바구니와 한복판에다가 계속 쌓아서 이렇게 담는 거죠. 그래서 쌓일 루자가 됩니다. 그런데 실을 이렇게 해서 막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담다가, 이거는 실을 직접 만들어 보신 분들, 옛날에 모시 삼거나 삼배 삼는 거 보신 분들 있나요? 이게 자꾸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바구니 옛날에 보면은 그 모시 같은 거 삼을 때 바구니 대바구니에다 놓고 그냥 두면은 또 이제 워낙 실들이 대바구니는 혹시라도 깔끄러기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한지를 한번 깔죠. 한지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실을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 쌓아 놓습니다. 그냥 쌓아놓으면 그래서 잘 쌓이고 이제 한 바구니 가득 되면은 이제 그걸 가지고 다시 실구리에다 감죠. 그런데 지나가다가 애기들이 지나가다가 어떻게 돼? 아이쿠 하고 탁 넘어지거나 <laughs> 어떻게 돼버려요? 도로암이 타버리지 못 써버립니다. 다 엉켜가지고. 그러니까 그때는 누가 된다라는 말을 그래서 쓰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뜻글자 속에는 그래서 우리가 정반대, 상대되는 개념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적이라라는 말 쓰잖아요. 그죠? 그럼 쌓이고 쌓인다라고 하는 누적 개념이 되는데 우리가 누가 된다라는 말도 가끔 씁니다. 기껏 공들여서 이렇게 잘 해놨는데 그만 다 엎어버리게 될 경우는 못 쓴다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견이라고 하는 것은 자 원래는 귀하다라고 하는 주 가운데 귀하다라고 할 때는 이와 같이 재물을 기본 바탕으로 해서 가운데 자리에 서 있는 것을 표현하고요. 거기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보낼 견자를 이렇게 씁니다. 잔뜩 이게 견이라고 옆에 있는 요 글자는 언덕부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잔뜩 쌓아서 저 너머 멀리까지 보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그 천자가 황제가 그 신하가 죽었을 때 뭔가 이렇게 그 조문하면서 그 귀한 뭔가를 보낼 때 바로 견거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멀리까지 보낸다라는 뜻입니다. 귀한 물건이건 뭐건 간에 산 너머 멀리까지 보낸다 이런 뜻으로 보낼 견자고요. 그 다음에 척사환초라고 할 때 척자는 슬플 척자입니다. 위에 있는 글자는 겨레 척자가 되는 거죠. 겨레라고 하는 것은 콩숙자니까 옆에. 자, 이제 그 콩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산간 지역에서 많이 나오는 것이 되고, 조금 척박한 땅에서도 자라는 것이 콩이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런 거친 음식을 먹으면서 함께 위에는 도끼월자가 되는 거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그쵸 이 적들을 막아내 가면서 사는 사람들을 겨레 개념으로 표현합니다. 우리가 우리나라를 한겨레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지역에서 함께 모여 사는 사람들을 그 겨레라 그러니까 요 속에서는 서로 살다 보면은 기쁨도 슬픔도 등등이 많이 있을 겁니다. 기쁜 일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픈 일은 나누면 그저 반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쁨보다는 그 어려움을 함께 했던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그 슬픔을 함께한 그죠? 것이다라고 해서 슬플 척이라는 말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말씀 원자에다가 이렇게 쓰면 우리가 사양한다라는 의미로도 쓰이고 또는 감사합니다라는 말로도 쓰입니다. 두 가지 의미 다 들어가는데 쏠사자죠. 쏠사자를 보면은 화살을 쏘는데 화살, 활 궁자나 화살 시자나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활을 쏘아서 가운데를 적중하려면은 뭐를 잘해야 되나요? 뭐를 잘해야 되나요? 활쏘기 연습만 많이 한다고 되나요? 내가 아무리 활쏘기 연습을 많이 해서 활을 잘 쏘지만은 머릿속은 어디가 있으면 딴 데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되죠. 같이 활쏘기를 아무리 열심히 해가지고서는 잘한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 정신이 흩어지면 절대로 적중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중용의 대학에 나오던가요? 실저 정곡이어든 그 정곡을 맞추지 못하거든 반구저 기신이니라. 그 몸을, 자기 몸을 돌이켜보라 그랬는데요. 그래서 그 사야자는 군자와 유사호 군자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활을 쏜다는 것은 군자와 비슷하다. 글자도 그렇게 만들었죠. 몸 신자에다가 헤아릴 존자를 썼습니다. 그죠? 나기가 혹시라도 내가 그죠? 이 몸, 마음속에 딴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헤아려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헤아리면서 아유 저는 그렇게 안 되죠. 좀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사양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못합니다 라는 의미에서 그만둔다 라는 뜻도 되고, 이거는 계속 또 사양하면 과공은 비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헤아려서 아, 네, 그 정도 할 수 있겠다라고 싶으면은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 하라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양할 사자 또는 그만둘 사자 또는 감사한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글자고요. 그 다음에 기쁠 환자의 환이라고 하는 것, 관자죠. 황새관이라고도 되고 또는 뭐냐면 숯불환이라는 말로도 씁니다. 또는 숯불 물억새관, 물억새관 또는 물억새환이라고 쓰는데요. 자, 우리가 요 글자도 있고 또 이 글자도 있을 겁니다. 새가 집을 어디다 짓죠? 어느 분이신 그랬나요? 새가 집을 어디다 짓죠? 나무 위에도 짓고 풀숲에도 짓고 그런다 그랬죠. 이게 나무 가지에만 짓는다 생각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냐. 공연히 옛날에 IMF 때 사람들 뭔가 자꾸 노동력 일거리 창출한다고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남자들 불러서 어디로 보내던가요? 산으로 보냈죠. 산으로 보내서 뭐 하라고 하던가요? 벌목하라 그랬죠. 우리나라 이 저 도해지 근처에 있는 산들은 그 자재로서 전혀 쓸모없는 그 나무들입니다. 그죠? 그냥 자라게 내버려 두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이른바 목재로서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들은 중간중간 가지 잘라가지고 이거 할 필요는 있지만은 서울 시내 주변에 뭐 잘라가지고 뭐 집 질 거예요, 그거?
사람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이른바 폐 역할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숲이 최대한 우거지게 이것저것 살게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공연히, 정말 공연이에요. 공연히 사람들을 산속으로 다 보냈죠. 저 밑에 있는 작은 나무들 다 베고 가지치기도 하고 했더니 어느 날 산에 갔더니, 그때 안 가보셨나요? IMF 끝나고 막 산 정리하고 벌목해 놓는다고 또 앞에는 또 그러면 이제 관에서 하는 일들은 원래 그러잖아요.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산 이렇게 해서 막 산 생태계를 살리기 위해서 일했다. 정작 그 산 가보세요. 산이 얼마나 조용하던지. 왜? 새들이 터전을 잃어버린 거예요. 새들은 어디서 살면 작은 새들은 기본적으로 숲풀 속에서 삽니다. <laughs> 그죠? 숲풀 속에서 살아요. 옛구자도 바로 뭐냐면 이거죠. 원래 새가 땅 속에다가, 그죠? 이 절구구자는 원래가 땅을 판 거잖아요. 절구용자다. 그래서 원래 땅을 파가지고 아니면 땅에 그 나무 밑에다가 그 숲을, 관목들이죠. 이 우북한 이 숲을 있는 데다가 자기들 그 둥지를 요렇게 지어놨는데, 그죠? 오랫동안 안 살다 보니까 새는 없어져. 옛날에는 한동안 거기서 새가 살았었죠. 새가 살았는데 더 이상은 새가 안 살고 어떻게 된다? 떠나니까 그 속에 풀만 요렇게 우북하게 생겨난 것이 옛구자입니다. 자, 그래서 환이라고 하는 거는 황새 관자도 되지만은 또 뭐냐면 물억새 환이에요. 자, 새가 어디에 들어가냐? 풀 속에 있죠? 풀 속에 새가 있고 눈만 빠꼼하게 떠가지고 요리요리 쳐다보는 겁니다. 뭐가 있을까? 그죠? 바닥에서 요렇게 해서 가만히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통 새가 어디냐면은 수풀 속에 사니까 그래서 수풀 환자 또는 저 뭐야 물가에 보면 물 억새 사이에서 사니까 물억새 환자 또는 황새 관자. 황새 같은 경우는 하늘을 요렇게 날기도 하지만은 그 뭐냐면 밑에서 풀숲에다 이렇게 숨기죠. 저 포수가 있는지 <laughs> 없는지. 그래서 이렇게 살피는 겁니다. 그래서 관, 그러면서 뭐 하느냐? 관하는 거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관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 위에서 아래를 보기도 하지만 아래에서 위를 주변을 두루두루 살피는 것이 바로 관하는 겁니다. 관하는 것. 그래서 관해서 보고서는 야 아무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봤더니 저쪽에서 와 먹을거리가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깍 하고 소리 지르겠죠. 그 기쁠 환자, 하품음자가 바로 소리를 아 하고 내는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뻐할 환자. 그 다음에 부를 초자는 제방변이죠. 손수자입니다. 손수자에다가 그 다음에 부를 초자 입으로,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칼도자처럼 생긴 건 원래 사람 인자의 변형으로 보시면 돼요. 사람이 뭘로 부른다? 입으로 부른다라는 거죠. 입으로 부르거나. 그래서 이거는 부를 소가 되죠. 부를 소가 되고 입으로도 부르고 야 아무개야 하면서 손으로 이렇게 해서도 부르고 이렇게 해서 손으로 오라라고 해서도 부르는 것이 바로 부를 초자.